장대길입니다. 오늘은 십칠 주차 변형된 모세혈관, 특히 폐와 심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부제로는 기적보다 예방이 좋아요입니다. 오늘 제가 그 벌써 한 십, 십 회 이상 녹화를 하다 보니까 좀 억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제가 그 동영상을 녹화를 하고 제 얼굴을 봤을 때, 또 텔레비에 나왔을 때 보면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보는 이 동영상보다 실물은 좀 낫습니다. 실물은 더 멋지게 잘생겼는데 동영상만 찍으면 얼굴이 이게 좀, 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보기 어렵더라도 참고, 어, 잘 봐주시고, 언제 실물을 보실 기회가 있으면 제가 아, 좀 더 그 동영상보다 낫구나 이런 거를 한번 증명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자료를 준비한 것은 그 영국의 맨체스터 대학이 있어요. 맨체스터 대학에서 그, 어, 의과대학에서 이천십칠 년 작년에 그, 어, 전신 경화증 내장과 손톱 모세혈관의 비교라는 어, 논문을 썼더라고요. 가장 최근 논문이죠. 얼마 안 된 논문인데, 이 논문에 우리 그 조갑주름 모세혈관 현미경, 여기서는 이제 손톱주름 모세혈관 현미경인데요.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영국 그러면 우리보다는 좀 선진국이죠. 의료 쪽도 저희보다는 좀 환경이 좋을 거라고, 어, 추정은 되지만, 영국 혼자서 또 이 논문을 쓴 게 아니라 영어권에, 영어로 된 모든 논문을 모아가지고 메타 분석법으로 분류를 한 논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모세혈관하고 심장이나 폐나 아니면 암이나 아니면은 뭐 그 다른 장기들하고 연관성이 있나 없나 하는 논문인데, 결론적인 거는 뭐 여기 논문을 봐가면서 한번 같이 의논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뭐 하여튼 손톱 현미경하고 환자의 그 장기의 질병하고 연관성이 있냐 없냐 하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논문을 이제 썼다 이러는데, 이 내용이 그래도 좀 한번 같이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심장과 폐의 질환이 점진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감안할 때, 조금씩 나빠진다는 거죠. 감안할 때 사망의 높은 위험이 관련되는, 심장과 폐가 사망의 위험에 많은 관련이 있나 봐요. 그죠? 나이가 드시면요.
심폐의 위험 상황을 전신경화증의 하단계 정도에서, 조금 아플 때 정도에서 조기 발견하는 것이 매우 바람직하지만 일상적인 임상만으로, 일상적인 임상이 뭘까요? 일상적인 임상만으로 그 발견이 충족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논문에 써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긴 내용이 있기는 한데 제가 이제 요 내용들을 어, 우편이나 아니면 프린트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로 하고, 어, 결론적인 것은 제가 이렇게 요약을 해보면 우리가 그 가지고 있는 저희가 이제 의료용 현미경 요거를 이제 생산하거든요. 이 기계로 봤을 때 모세혈관의 상태가 요거냐 요거냐에 따라서 질병의 상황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 하는 내용이 이분들의 논문 주제입니다. 결론적인 건 뭐냐면 모세혈관이 건강할 때보다 안 건강할 때 폐가 섬유화되지 않느냐 라고 하는 거를 이제 그 논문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폐가 섬유화되면 어떻습니까? 나이가 들면 폐 기능이 호흡량, 바깥으로 내보내거나 들이쉬는 숨이 짧아져 가지고 숨이 할딱거리게 되죠. 숨이 짧아지면 에너지량이 적어가지고 뭐든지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폐뿐만 아니라 심장의 섬유화가 손끝, 모세혈관에서 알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섬유화가. 물론 뭐 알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논문이겠죠. 알 수 없다면 논문이 나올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폐동맥 고혈압. 폐동맥 고혈압이 되면 뭐가 될까요? 중풍? 뭐 하여튼 심각한 삶의 질에 상당히 좌우되고 어, 죽고 사는 일에도 이 관계가 있다. 이런 내용으로 논문이 써 있어요. 여기에도 관계가 있고, 자가항체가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다 이러면은 면역 질환이 떨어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암이라도 관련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폐가 섬유화되던 심장이 멎던 중풍이 생기던 암이 오던 간에 그런 것들을 일상적인 장비 가지고 측정하는 데에 곤란하다. 이런 전제하에 이 논문이 나온 거죠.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왜 일상적인 어, 그 병원에 가면 뭐 엠알아이, 씨티, 펫, 그 다음에 엄청 많은 장비들이 있는데 그런 루틴, 루틴 어, 메디컬 디바이스 가지고 할 수가 없다 라기보다는 조기 예방의 효과가 있냐 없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그 아는 바로는 폐에 문제가 있거나 심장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뭐 어떤 암이 있다, 간에 뭐 아니면 뭐 중풍이 오기 전이다 이랬을 때 그 일상적인 routine medical device 가지고 건강하다 안 건강하다의 그 구별이 좀 너무 늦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병원에 가면 건강하다 안 건강하다 둘 중에 하나인데 진짜로 많이 아플 때까지는 건강하다고 나오세요. 나는 아픈데 옆구리가, 나는 뭐 피곤한데, 나는 얼굴이 쪼그라드는데 건강하다고 나오거든요. 이십 대도 건강하고 삼십 대도 건강하고 사십 대도 건강하고 그래서 건강하다고 얘기를 나온단 말이에요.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라는 게 이제 이 논문인데, 그런 일상적인 routine medical device가 싸냐 그러면 안 싸거든요. 한번 측정하는데 엠알아이나 씨티나 펫, 고화질 그 컴퓨터 단층 촬영 같은 거는 뭐 엄청 비싸죠. 백만 원 이상 한번. 근데 사람이 또 한 군데가 아프다 이러면, 예를 들어서 어디가 아프다 이러면 그 병원에서만 확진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 같은 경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또 재차, 삼 차 검사를 하고 나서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이제 자기도 인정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많은 경비들이 들고 또 시간도 많이 들고 발견됐다 그러면 이제 그 예후가 안 좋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상황이죠. 그런 걸 좀 조기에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게 이분들의 논문이에요. 없다면 논문을 안 썼겠죠. 있다면 무엇일까 하는 게 이제 예, 당연히 뭐, 예, 손톱 모세혈관 현미경이겠죠. 손톱 모세혈관 현미경으로 어떻게 아냐 하는 거를 제가 이제 그 논문의 요지를 예, 어, 가져왔어요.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사과를 땄을 때 이게 가만히 두면 점점 말라지잖아요. 그죠? 안 그러면 썩든지. 예? 말라서 쪼그라들거나 썩거나, 어, 살아있는 생명은 어쨌든 생로병사의 과정으로 이렇게 건강할 때, 건강할 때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거, 서른 살 때에는 이런 서른 살 미만에 이렇게 건강한 혈관을 갖고 있는데, 이제 아프다라고 하는 상황이 나올 때까지는 우리가 이 진행 과정, 초기 과정, 진행 과정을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루틴 장비로. 일상적인, 어, 그 검사 장비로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건강하거나 아프다만 알지, 초기 상황이다, 어, 진행형이다, 이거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쪼그라들 때, 사과가 쪼그라들 때 썩어서 이렇게 터질 때에 그거를 모세혈관, 말초 모세혈관, 특히 손끝의 모세혈관을 봤을 때에 이게, 어, 경피증이구나라고, 쪼그라드는, 피부가 쪼그라드는 경피증이구나라고 이제 진단을 할 수 있는 장비가 있는데 이걸 활용하는 게 어떻겠냐 이 얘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 그 나이 드신 분, 우리 그, 어, 자연치유요법이라든가 노후의 만성질병을 걱정하는 많은 분들에게는 이 기술이나 이 방법을 그 일상적인 병원의 장비가 아니라 이거는 돈도 안 들거든요. 굉장히 싸죠. 뭐 불과 뭐, 뭐, 그리고 몇백만 원 정도가 아니니까요. 한번 찍는데 거의 무료 수준으로 찍을 수가 있으니까 무제한으로. 그러니까, 어, 이런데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건강하다고 나왔을 때, 어, 경비가 싼 손톱 모세 혈관 현미경으로 초기 상황을 이렇게 혈관이, 혈관이 망가졌을 때에 측정을 하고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어, 있죠. 요거는 이제 이, 그 예방 차원에서 저희가 여섯 가지 생활 습관을 맨날 설명을 해왔어요. 그죠? 여섯 가지 생활 습관, 잠 잘 자고, 그죠? 계속 있죠. 어, 체온 유지하고, 식습관 좋고, 약 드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기외에 뭐 다른, 어, 많은 자연 대체요법이 있어요. 그러면 초기에서 진행형으로 갔을 때는 회복이 안 되냐? 이것도 회복이 되죠. 그죠? 말기, 이거 이제 신생혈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황무지혈관하고 이랬을 때는 사실 돌이키기가 어려워요. 이 말기, 안 그러면 일반의 그 일상적인 장비, routine medical device로 이게 나왔을 때에는 사실은 돌이키기가 어렵죠. 그래서, 어, 결론이 뭐냐? 이 논문의 결론은 값도 싸고 측정도 비침습성, 어디 찌르거나 뭐 엑스레이 쪼이는 게 아니고 비침습성 외부에서 이렇게 측정하는 그, 어, 손톱 모세혈관 현미경으로 건강하다, 초기다, 아니면 진행형이다, 아니면 이건 말기다, 병원에 가서 그때 가서 이제 진짜로 그 비싼 장비를 동원해서도 찍어봐야 되는 상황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매번 그, 어, 이야기를 해왔지만 선진국 영국에서 또 영국에서 모은 많은 논문을 메타 분석을 해가지고 이 장비가 어, 미래에 계속 연구를 해가지고, 어, 아무나 쉽게 초기나, 어, 진행형, 말기, 이 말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이미. 예, 그건 일반 장비로도 측정이 가능하니까 건강하다, 초기다, 어, 진행형이다, 말기를 구별하는 모세혈관 현미경이 어, 좋다는 의도로 이 논문을 썼어요. 그래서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어, 우리 그, 어, 십칠 주차의 논문은 여러분들한테, 어, 배당을 해드리기지만 요점은 그거예요. 모세혈관 현미경이 폐의 섬유화, 심장의 섬유화, 아니면 그, 어, 동맥, 관상동맥 경화증, 그 다음에 면역력 저하가 모세혈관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를 건강하다, 초기다, 진행형이다, 말기다를 측정해서 필요에 따라서 정말 병원 가서 측정하는 방법을 썼으면 좋겠다라는 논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우리가 이제 미국에도 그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 날 에프디에이를 받았어요. 미국에 수출하는 의료 장비로 그 손톱주름 모세혈관 현미경을 이제 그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으니까 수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기적보다 예방이 좋아요. 이 내용을 뭐, 어, 못하는 게 아니라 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만 가져주면, 어? 관심만 가져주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이제 선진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건강하겠다, 예방에 관심이 있다, 나 아픈 거 싫다 이러면은, 제가 그 금년에 몸무게를 한, 어, 사 킬로그램 정도 뺐거든요. 몸무게를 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하면 체중계에 올라가 보는 거예요. 체중계에 올라가서 삼백 그램이 어제보다 늘었다. 그러면 어제 먹은 거보다 줄이고 오늘은 어제보다 운동을 많이 하면 돼요. 그죠? 그 다음날 또 체중계에 올라가 봐가지고 몸무게가 줄었다. 이러면 어제 한 것처럼 똑같이 하는 게 이제 그, 어, 몸무게를 빼는 체중계가 있으면 크게 도움이 되죠. 뭐 체중계 없이도 물, 물론 이제 그, 어, 잘 할 수도 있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사람이라는 게 목표가 있으면 좀 더 쉽습니다. 뭘, 뭘 이렇게 그 추진할 때. 그래서, 어, 기적보다 예방이 좋아요. 자기 건강을 예방하려면 어떤 지표를 모세혈관으로 삼고 찍어보면서 이 주에 한 번씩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측정을 해서 내가 생활습관이 나빴구나. 아, 그 생활습관 여섯 가지를 뭔가 잘못했으니까 되돌려가지고, 어, 다시 보름이나 한 달 뒤에 또 찍어보는 거죠. 그죠? 그게 내가 볼 때는 우리 변형된 모세혈관 폐와 심장을 굳이 꼭, 어? 수술 안 하고, 여러분들이 뭐, 어, 있잖아요. 그 수박이나 물을 꼭 잘라 보고 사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떤 방법, 간접적인 방법으로라도 그거를 확인해 봐야 되듯이 우리 몸을 병원에 가서 잘라 보려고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엑스레이를 하지 말고, 비싼 돈을, 어? 하지 말고, 뭔가 이 그 간단한 방법이 있으면 그걸 버리지 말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했는데, 어, 오늘 어, 제 얼굴에 대해서도 동영상하고 실물하고 다르다고 또 말씀을 드렸으니까 기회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어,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확신합니다. 실물이 낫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